새로 사야겠구만.
여기서 뭐 하십니까?
보다시피 건물이 오래되어서 새로 지어야 하는데 예산이 부족합니다.
이분에게 다시 부탁드려보는 건.
안 돼요. 요즘 교육청에서 우리를 의심하고 있단 말이에요.
그럼 요즘 인스타에서 감성 카페가 잘 되는 것 같던데 저희도 해보면 어떨까요?
이건 그냥 공사장 아닌가요?
요즘 이런 게 겜성 트렌드입니다. 지금 이 정도 건물이면 충분합니다. 마침 일할 사람도 많고.
훌륭하네요. 진행시켜.
구독. 지각했습니다. 진주야, 너 뭐하니?
진로 체험 시간이래. 바쁘니까 너도 와서 도우렴.
진주 너는 건설업 체험 중인 거야.
아니, 카페야.
아이들이 잘할 수 있을까요?
잘할 겁니다. 다들 순하고 친절하지 않습니까?
여기 화장실이 어디예요?
손님, 그건 DM으로 문의해주세요.
여기 메뉴판은 어딨나요?
손님, 메뉴는 인스타에서 미리 숙지하셔야 합니다. 제발.
여기 물 한 잔만 주세요.
손님, 오늘 물 마감되었습니다. 스토리에 공지했었는데 숙제 없이 물어보시는 거 자제해주세요. 어머, 여기 감성 너무 좋네요.
하하하, 제가 좀 센스 있죠?
주문하신 아포가토입니다. 꺄, 주차장 감성. 케이크도 드릴게요.
저 나이프 좀 주시겠어요?
아, 네, 잠시만요. 자, 여기요. 역시 겜성은 달라도 뭔가 다르네요.
이런 세상에 지연씨. 그렇게 드시면 안 돼요. 자, 기본 에티켓이에요. 따라해요.
아차차, 잠시 깜빡했네요. 어우, 제가 원래 잘하는데 오늘 컨디션이 좀.
손님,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.
아, 미안, 실수.
앵콜.
겜성 짱.
와, 정말 장사가 잘 되는군요.
일이 잘 풀리네요. 끌끌.
선생님.
뭐냐, 바쁜데 빨리 가서 일하고 있어야지.
그게 아니라 옆에 경쟁사가 생겨서 손님이 빠지고 있어요.
뭐라고? 어디 보자.
이제 어떡하죠?
우리도 질 수 없지요. 학교를 더 무너뜨립시다. 가져오세요. 진행시켜.
어제 오후 4시경 요란한 굉음과 함께 한 학교가 무너졌습니다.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는 걸로 보입니다.